이거 왼팔에 이쪽 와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몰라, 나 처음 들어가봐.
어, 여기 일어나도 되는데?
아, 여기네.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야, 여기 열쇠 있다.
아!
뚝배기.
아, 나 틀렸어, 왼팔!
뚝배기. 아, 나도! 아, 내 얘들아 도와줘.
나스케테 민나. 아. 야.
조용히 좀 해줄래?
잉.
야, 뭐야, 너 목소리 왜 그래?
에. 아.
목소리 왜 또 지랄이야?
잉.
마. 아니 맥마야!
매요.
왜요? 저 싸가지 없는.
매 불러요.
너 디스코드 들어왔으면 형들한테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오늘 말 안 하기로 했어요.
왼팔, 너가 잘못했어.
녹화 중에 왜?
너가 맥마한테 맥마 개노잼 새끼니까 마이크 끄고 하는 게 훨씬 재밌으니까 쟤네 게임만 시키고 마이크는 끄게 하자 이랬잖아, 너가.
Thank you. 저 삐졌어요.
그거는 녹화 때고 지금 녹화 안 하고 있잖아.
그러네. Hi.
왜 그 말은 부정 안 해?
그러니까.
<laughs> 어, 그러네. 부정 안 했네.
우리 맥마 재밌어.
오.
푸린아, 그럼 너 1박 2일 동안 맥마랑 단 둘이 여행 갈 수 있어?
아, 심하게 하지 마.
나도 싫어. 나도 싫어.
네가 뭔데 싫어 맥마.
난 여자랑 가고 싶어. 남자랑 안 가.
여자가 니랑 왜 가?
너 여자 없잖아. 여자가 니랑 왜 가?
형, 근데 얼굴로만 보면은
와, 쟤 또 저, 야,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김맥마. 너 자꾸 외모로는 나를 비빌 수 있다는 듯이 말을 하네?
여기 우리가 다 범죄자인 거야. 왼팔. 왼팔 너만 여자야. 나 여자야? 나 남자지.
너 남자야.
너 여자야.
나 왜 여자야?
맥마와 만나기 위해?
어, 야, 잠깐만. 어, 깜짝 놀랐네.
<laughs> 맥마가 너한테 부해 춤추는데.
그따구로 오지 마.
아, 근데 지금 너 가슴에 뭐 힘을 주고 풀고 그러고 있니, 왼팔아? 오, 야, 너 가만히만 있어도 <laughs> 움직이는데 보디빌더 분이 가슴으로 드럼 쳤던 그런 느낌인데 지금.
왜? 일단 대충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 정신병원이 저주받은 거를 우리가 풀어주는 게임이에요.
그쵸, 우리는 지금 죄수예요. 일단 왼팔이는 코가 큰 죄 사형.
이게 내 생각에는 제 왼쪽에 치사량과 오른쪽에 빅뱅이 있잖아. 그러니까 독을 먹여서 봉인하는 방법이 있고 이 집 전체를 터트려서 죽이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음.
야, 왼팔아, 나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우리 두 명 소개 좀 해줬으면 좋겠어.
엔딩이 두 개인 듯?
왼팔아,
같이 온 사람이라고 하지 뭐.
우리 맥마는 그런 호칭 싫어해.
그러면은 1번, 2번으로 하자.
그럼 내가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 돼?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응.
일단 제가 3명의 죄수를 데려왔고요. 지금 각자 지은 죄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 김왼팔, 코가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너 그만하려고 지금.
맥마, 우리나라 출산율을 감소시키고 있어요. 25년간 모쏠로. 그리고 세 번째, 여기 병원 컨셉이 정신병원이기 때문에 진짜 데려왔습니다. 이 병원과 가장 어울리는 사람을. 그래서 이렇게 총 4명에서 오늘 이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 저 왼쪽에 있는 이상한 여자 소리 나만 들리니?
아니야, 여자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
맥마 가서 말 걸어봐. 이럴 때 말 거는 거야. 가자!
야, 나 뭔가 봤어!
혹시 저거 우리한테 오니? 저 뭐 칼 들고 있는데?
몰라, 한번 가볼까? 아니, 주사기를 들고 다니는데? 들킴! 들킴!
존나 빨라!
빨라? 야, 여기 누구 있는데? 괴물이 한 명이 아닌데?
야, 우리도 4명인데 짝은 맞춰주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열쇠 먹었다.
비켜! 야, 얘 데려온 2명이 쓸모가 없는데 왼팔아? 얘들아, 문 안 열리는 게 맞네?
얘들아, 나 열쇠 2개 찾음.
아, 나 무서워. 나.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들어가.
와! 어, 반응 속도! 누가 데려왔어?
불이나?
나 지금
혹시 네 앞에 있는 사람 뭐 좀 친한 사람이니?
내 여자친구야. 인사해.
인사하면 죽일 것 같은데? 야, 나갔어, 나갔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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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갔어?
나갔어, 진짜 나갔어. 내가 병실 열쇠랑 진료실 열쇠 지금 먹었거든?
오케이.
나 열쇠 하나 더 먹음.
왼팔아, 너는 열쇠를 어디서 그렇게.
오!
뭐야? 열었다.
지려.
야, 여기 목이 꺾였어. 여기 길이 아, 야, 밖에도 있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왜 이렇게 야.
여기가 그 발전기시고 이런 건가 보다. 그치?
아, 발전기를 이거 켜야 되는 건가 그러면? 잠깐만.
야, 루루 내려가봐.
아니면 야, 이거 발전기 같은데 가스 용기를 뭐 해야 되는 거? 가스 용기 9개나 있네?
그러니까 저 오른쪽 스위치 좀 눌러봐, 뒤에. 아, 쟤 왜 이리 용감해? 역시 이 병원에서 사는 애여서 그런지 애가 지진 마냥 다니네 그냥.
야, 밸브 돌리는 게 불가능하다는데 무슨 아이템이 있어야 되나 봐.
쟤 왜 저러는 거야? 쟤 신났어 지금 고향 와서.
야, 뜯어, 이거 뜯어, 뜯어, 뜯어.
<laughs> 왜 이리 신난 거야?
뜯지 말걸!
아, 왜 뜯는 거야?
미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너희 어떻게 거기 올라갔니?
나 좀만 기다려, 푸린아, 좀만 기다려.
너희 거기 어떻게 올라갔니? 난 안 올라가려는데 내 몸무게 때문인가?
좀만 기다려, 우리가 도와주러 갈게.
아, 올라가지는구나.
야, 얘네 지들끼리도 때리는데?
자리요. 아니 맥마 무빙 지려!
보니까?
저렇게 25년간 여자를 피해온 건가? 아니 나는 왜 여기 위에 올라와도 때리는 거야?
아니 일단 우리가 무슨 엔딩을 볼 거야?
나오는 대로?
어.
빨리 보는 대로? 맥마 여기도 있어.
야 조심해!
여기서 떨어질 수 있다.
에헤, thank you.
다음으로 희생시킬 먹잇감은 누구인가요?
에이, 먹잇감이 어딨어요. 다 친구죠.
아 너무
말 그렇게 하는 거 싫어해요. 저희 사이 이간질하지 말아요. 저희 누구보다 친해요. 필요 병신들의 열쇠가, 아 병신들이 하는 게 이상하네.
아! 왜, 뭔 소리야? 얘들아 다들 어딨어?
병실. 병실. 나 지금 제일 위채 층에 있는데 저기 입구를 저렇게 막고 있으면 내가 내려가야. 아 저기 안다.
아니 괴물한테 들켰으면 오지 말고 다른 데 가야지.
나한테 오는. 혹시 쟤 계속 내려오니? 아니 얘들아, 내가 열쇠 찾았거든? 근데 괴물 때문에 못 먹고 있는데 혹시 나 대신 괴물한테 먹힐 수 있겠니 왼팔아?
어.
저 시체 제일 위층에 걸려있는 시체. 혹시 쟤 왼팔 쟤 좀 데리고 어디 가봐.
오케이. 내가 일로 갈게. 나는.
이제 갔니?
어 갔어.
오케이, 나이스 어시스트.
근데 가만히 있어. 너 어디 갔냐? 얘 어디 갔지?
다락방 열쇠 먹었다. 야 제일 위층도 열어놨어.
오케이, 나도 올라갈게 금방.
야 여기 그것도 찾음. 가스 용기. 아 이거 사방에서 싸우네.
아야 진짜 어쩔 수 없어. 버려.
야, 죽은 사람은 좀 올라와. 우리한테 기어와.
나 맞았어 젠장!
아!
여긴 뭐 하는 데지? 이 밑에 왠지 내려가야 돼.
아 여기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들아. 내 쪽 같은 층에 있어 맥마야.
어, 나 가는 중.
야 큰일 났어. 얘들아 이상해. 내 앞에 이상한 세 명의 기어다니는 애들이 보이는데? 여기 열쇠를 원래 찾아야 되네.
형 그럼 거길 어떻게 갔어?
위에 층에서 점프하면서 창틀에 걸쳐서 들어왔어.
왜 그딴 방법을 쓴 거야?
얘들아 방법이 있어. 아! 1층으로 올래?
근데 꽤나 오래 걸림.
그럴듯? 내가 가는 게 빠를까 혹시? 일로 일로 내 쪽으로.
야!
야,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씨발 이게 맞아!
뭐라고?
나 뭐에 맞은 거야?
너 죽었어? 안 돼!
안 돼!
야, 게임 어렵다.
아니 나 근데 뭐에 맞은 게 없는데? 벽 뒤에서 때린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가자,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공포게임 고인물들이 있잖아? 우리의 움직임은 예전과 다를 거야.
이거
야, 왼팔아, 저번 작품 기억나니?
응.
저번 작품 보면
응.
혹시 왼팔아 제 간호사를 내가 불러넣었을까?
혹시 그러니? 내 뒤에 있던 게 네가 아니었네.
맥마야? 이 밑에 뭐 있나 본데. 아, 지하 열어놨어?
어이, 죽을 뻔.
어, 열쇠가 사라져 있네.
야, 전판이랑 맵이 좀 다른 것 같지 않아?
열쇠, 그치, 열쇠 위치가 좀 달라졌어, 템들.
열쇠 위치가 다르네.
에헤, thank you.
게임 좀만 더 하다 나중에 혼자서 스피드런 찍으시겠는데. 물음표.
에이, 아니에요. 어, 뭐야 이거 사람. 아, 이거 다 터트려야지 먹을 수 있나 본다. 교정실 열쇠 먹어놨다.
교정실 나 어디 있는지 아는데.
어딨어?
1층이던데?
필요 실험실의 열쇠가 필요해. 와! 닫아버리기? Oh shit!
귀신이 진짜 엄청 많아요. 몇 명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게 뭐야? 혹시 난 갔을까? 1층도 문 좀 열어놨다? 야, 뭐야 이거 아, 맵이 왜 이리 넓어?
맵 엄청 넓어 이거.
가스 용기 먹어놨고. 내 왼쪽에 있나요 혹시?
야, 맵이 너무 어렵다. 아, 여기 안 열리.
누가 도와달래.
무시해, 무시해. 우리가 지금 누구 도울 상황이 아니야 지금.
아, 얘 스트레칭 중 한 명.
여기 열리는데?
여기도. 이거 왼팔에 이쪽 와봐.
어디?
여기.
뭐야?
몰라, 나 처음 들어가봐.
여기 일어나도 되는데?
아, 여기네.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야, 여기 열쇠 있다.
아!
쭈빼기.
아, 나 틀렸어, 왼팔!
쭈빼기. 아, 나도! 아, 얘들아 도와줘.
나스케테 민나
도움.
맥마상
아, 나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터치 플리즈.
나도. 야, 저기 열쇠 있거든? 또 무슨 열쇠인지 보자.
아, 미네랄 소금 하나 더 있다.
여기 열쇠 안 보여?
보여. 실험실 열쇠.
무슨. 아, 나이스. 드디어 얻었네.
아까 필요 실험실이 거기 아닌가? 2층이야 이거. 2, 3층인가 거기야.
이거 근데 우리 조합법도 알아야 되거든? 독 만드는 법 조합법을 우리가 아직 몰라가지고.
왼팔 잠시만 멈춰. 멈춰.
왜? 왜?
절대 몰라 우리 가벼워서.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여기야. 여기서 만드는 거야. 왼팔.
아, 여기구나.
여기 써져 있다. 이거 아니야?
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이건 뭐지?
그러게. 아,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A를 막 넣을 수 있는데 이거 AA만 넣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아무거나 막 만들면 안 될 것 같은데? 레시피를 파밍해야 된다는데? 일단 뭐 찾아보자고. 건물은 거의 다 길 뚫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못 들어오죠?
애들아. 애들아 뭐가 쿵쾅거리는데? 나만 느껴지니? 왜 아무도 내 말에 대답 안 해줘? 푸린아? 푸린아?
이 미친 새끼야! 맥마 개또라이 새끼야! 이 야 개새끼 너 니집 너 니방 간다 니 지금. 씨발로와!
<laughs> 지금 자리를 뺏었구나. <laughs> <laughs> 야, 독의 레시피 누가 찾았는데?
후.
Hi.
Hi.
내가 다 살림.
G. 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되게 쉬운데? 아, E까지 만들었어. G랑 E, B, J. 꽃이 있어야 B가 나온다. J도.
기다려봐, 나 지금 가는 중.
둘 다 꽃 있어야 돼.
Hi.
꽃 여기에 얘 꽃 넣고 얘 꽃 넣으면 B랑 J 나옴.
응.
그러면 다 나옴.
왜 J가 안 들어가지지? 독성꽃 말하는 거 아니야?
독성꽃 하나만 넣으면 돼. 누르고. J고 잠시만 내가 넣을게.
이렇게? 했어. 야, B가 만들어졌는데?
B야, B 필요해.
아, B 여기 있어.
하나만 넣으면 만들어줘 그냥. A, B, E, G, J. 이러고 이렇게 넣었거든? 이러고 섞기 누를게.
합쳐보자. 지렸다. 오, 야, 5개나 만들어지네. 6개구나.
개꿀인데 이러면? 좋았어. 우리 medium 독살하기. 이 소리가 지려.
네,
저거 어?
프리나, 혹시 모르니까 난 여기 있음.
나는 위아래 이웃 하자고?
나 떨어짐.
너도.
Hi.
Hi. 그리고 맥마 죽음.
야, medium이 얘네, 이 여자들인 것 같긴 하거든?
독살해?
얘네를 어떻게 독살하지?
아, 지하에 뭔가 있대.
아니, 지하에?
지하 뒤져봐야 할 듯.
아씨, 문이 안 열리네. 얘들아, 지하실 문 안 열리는데 다?
열리는데 여기? 왼팔에 여기 열리는데?
나 왜 안 열리냐?
야, 연구실에 열쇠가 필요하대.
아, 우리 여기 열쇠가 없다.
맥마, 너 저기 열쇠 없어? 한번 눌러봐. 안 돼?
프리나? 이왕 죽을 거면 네가 죽어, 맥마.
와, 맥마 완벽한 초이스였어.
좋은 선택이었다. 다행이었다. 아니.
아니, 너무 대기빵이었어.
아, 이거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아,
2층 도서관이 어딨지? 여기다. 여기 비밀방이 어딨어?
도서관이 아닌데 여기?
누나 일단 숨어.
나 지금. 아!
숨으라니까.
아니 저렇게 멀리 있는데 어떻게 때린 거야?
아니야, 간호사가 좀 더 많아진 것 같지 않냐 느낌상?
그니까. 야, 맥마랑 제 마이크 좀 키게 하자. 왼팔아 답답해 죽겠어 지금.
어 그래. 둘 다 켜봐.
맥마 재혁아 켜봐.
나 켰어.
내 사무용 건물 여기 열었거든.
아, 저기 열었어?
아 드디어 여기 열었구나.
근데 열쇠 있고 무슨 당기는 거 있거든.
열쇠. 진료실 열쇠인데?
이거 뭐 당기는 거 있거든.
아, 이거 9개에서 여기 이걸로 보급 연료를 넣는 건가 봐 이게.
아,
가자 얘들아.
가볼까?
야 여기를 건너가는 게 어려워.
여기다 여기다! 여기 뭐냐?
어 여기야. 여기다. 헉! 드디어 찾았나?
아, 되는 거겠지?
아니야 근데 여기에 뭐 없으면 안 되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럼 이제 진짜 찾을 만한 데가 없는데?
내 일로 가볼게. 그걸 가볼래 한번.
어 그러네.
그치? 거기 뭔가 잔뜩 써져 있거든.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어.
아,
열쇠 찾았다!
어?
연구실 열쇠 찾았다!
어디 열쇠?
씨발!
나이스. 지하실 갈 수 있는 거지?
일단 열어놨어 일단.
어딜 열었어?
지하. 제일 지하 우리 구석탱이에서 그 간호사 누나랑 쎄쎄쎄 했던 거. 봐봐.
어 준비자인가?
이거 여기 독 넣는 거 같아. 옆에 하나씩 넣어 거기. 나 3개 넣는 중.
아 얘 본체구나.
이게 본체야 이게. 오케이 여러분 화학 수업 들어갑니다.
오 됐다.
아, 이게 그 고드릭 본체구나. 그 엄청 커다란 살덩어리.
아.
아웃라스트 같네. 오, 아 그러네. 머리가 5개네.
어 뭐야?
자, 역시 본체 카트! 독을 직접 만들고 메디움을 독살하게 되었군요.
아쉬우.
그들의 죽음은 괴물을 움직이지 않는 시체 더미로 만들었습니다. 괴물을 죽인 후 현지 경찰은 병원을 조사하고 환자와 의사의 시신을 묻었습니다. 불행히도 실험에 대한 모든 문서가 손실되었고 암흑 세력의 연결은 영원히 끝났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게 뭐 배드 엔딩인 듯. 어쨌든 오컬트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 유바.
아.